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 죽은 뚱땡이 재강림 신규 스테이지가 떴으니까 한번 해보죠. 내용물은 몰라, 그런 거 없어. 개판이고, 자 봅시다. 여기선 보여주겠지. 뭐 잡몹이 엄청 많군요. 죽은 자의 대행군 초극난도인데 좀비 맷집만 있으면 어떻게 버틸 수 있는 그런 스테이지들이죠. 자, 여기다 짜봅시다. 좀비 맷집. 음, 근데 뭐가 출격 제한이 왜 이렇게 잔뜩 붙었냐? 출격 제한 좀 보고 올게요. 천이백 원 이상? 그럼 어차피 뭐 여기 천사랑 좀비만 나오는 판 아닌가? 근데 뭔가 물음표가 되게 많이 붙었는데? 다시 좀비 맷집 출격 가능까지 둘이나 있네? 뭐 거의 끝난 거나 다름없죠. 일단 둘을 넣어주고, 이제 맷집은 필요 없고 좀비랑 여기 천사가 나올 텐데 분명히. 아닌가? 음, 아니면 망한 거고. 킹공수같이 맞고 버틸 수 있는 애 이런 애 좀 넣어주고, 천사 맷집에 제우스는 필요 없고, 그래 좀비를 멈출 수 있는 그란돈이 달라붙어가지고 멈춰줄 수 있을까요? 그것도 궁금하고. 천사촌 마미? 음, 딱히 필요 없어 보이죠? 좀비한테 강한 초기. 그래, 좀비 엄강이 안 들어갔네. 좀비 엄강. 좀비 엄강은 누가 있을까? 그란돈도 엄강, 큐쿠가 있구만. 이게 바로 울슈레 떡칠이라는 것이다. 황수도 있고. 자, 이제, 이제 어쩌자는 거야? 어쩌자는 거죠? 천서프로 한 열네 방만 쏘면은 바로 죽겠죠. 또 체력 비례 데미지라서 무조건 몇 방 쏘면 죽겠네. 어, 그리고 천이백 원 이상 되는 이제 캐릭터를 찾아봅시다. 몸빵으로 쓸만한. 하나 기억나는, 쓸만한 건 고양이 섬. 음. 이 정도면 몸빵으로 쓸만한데 쿨이 너무 길어. 몇, 몇 놈은 더 있어야겠다. 천이백 원 넘는 몸빵으로 쓸만한 놈 없고요. 여기 사리의 고양이 아니고. 음, 슈퍼 레어 중에 좀 있자. 그 연어알 이런 거. 아, 연어알 사십 레벨 찍어줄까? 기분인데? 그 외에 몸빵으로 쓸만한 애가, 그래, 연어알 사십 레벨 찍어주자. 기분이잖아. 근데 내가 슈퍼 레어 캣 차이가 없어서 못 찍겠구나. 다 먹어버렸죠? 울슈레 중엔 뭐 많는데, 아, 멸 같은 애가 나가서 몸빵을 해줘야 되나? 음, 맷집이 좋다로 찾아봅시다. 천사나 좀비한테 맷집이 좋은 놈.
딱히 몸빵으로 쓸만한 놈이 없네요. 음, 그냥 나갈 수 있는 아무나 나가. 잘함이 나가라. 자, 요렇게 순서대로 나가봅시다. 얘 사십 레벨 찍어줬으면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삼십 렙, 사십 렙 왠지 차이가 크잖아요. 자, 이제 중요한 일이 남았죠. sort를 해야 돼. 이게 sort가 안 돼 있으면 기분이 매우 언짢기 때문에 가격 순서대로 잘 맞춰줘야 돼요. 그 얘가 제일 싸니까 이렇게 가고, 이렇게 윗열부터 돌다가 아랫열에 좀 여유 있으면 도는 걸로 하고 이렇게 가보도록 합시다. 덱 짜는데 사 분이 걸렸다고? 네, 게임은 그거보다 빨리 끝나면 어떡하지? 배를 째고 싶다. 배를 째도 될 만한 상황이 아니네. 사실 붙으면 끝이죠. 썸카이 붙으면은 얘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아예 그리고 매즈 무시잖아, 생각해보니까. 그란도 왜 데려왔지? 엄청 강해서 데려왔다고 합시다. 매즈 무시인데 괜히 데려왔네. 그 다음에는 배그녀가 나가가지고 후라이팬으로 좀 패주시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돈 많네. 자, 이것이 울줄의 떡칠이라는 것이다. 진정한 의미의 울줄의 떡칠이군요. 뭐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울줄에밖에 없어. 천사 맷집도 좀 같이 나가줘야 되나? 쟤 터지겠는데? 모르겠다. 그냥 가자. 자, 배그녀가 배그 잘하고 있고, 이것이 배틀그라운드라는 것이다. 후라이팬 맛 좀 봐라. 아, 좀 맞아. 배그녀가 공격력이 더럽게 약해. 그 다음엔 누가 나갈까? 천사 맷집 하나 나가야겠다. 못 버틴다. 못 버티는 것 같죠? 지금 느낌이? 음, 천사포 말고 천둥포 가져올걸. 자, 천사한테 죽지 않는 그 모든 적한테 다 강한 황소가 나가는 수밖에 없어. 이렇게 된 이상. 그 기묘한 토너먼트 진행되고 있고 삼천구백구십 원 준비가 됐는데 마피네도 필요 없네요. 그냥 울실에만 번갈아 가면서 보내면 되네. 이게 바로 떡칠의 힘? 근데 여기 지금 좀비 킬러 아닌 놈들이 센 놈이 너무 많아가지고 상당히 불안한데요? 음, 요거 대포를 언제 쏴주지? 그때그때 많이 쏴주면 좋은데 일단 히트 pack 한번 됐고요. 많이 많이 쏴주면 좋은데 어? 들어갔다 들어갔다. 지금 쏘자. 이번 기회에 쏘도록 하죠.
엄청 강한 것보다 그래 빠져나가는 애들을 잡기 위한 그란돈. 후라이팬은 왠지 타격감이 없어. 데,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후라이팬. 선입견이 있어서 그런지. 뒤에 있는 애도 죽었고. 자, 세상에 세상에 이런 일이. 울슈레 떡칠판. 제대로 떡칠. 너의 자네에겐 좀비 킬러가 몇이나 있나 뭐 이런 걸 물어보는 판인 것 같은데요. 나 엄청 많어. 이럴 때 또 쇼케이스를 해주는구만. 황수가 죽일 것 같아. 불안하다. 싸늘하다. 어, 백은여가 오래 살아남네. 체력이 더 좋은가? 앞에서, 아, 천사한테 안 맞아서 그렇구나. 끝났네요. 떡칠 끝. 떡칠도 클래스가 있다. 뭐 이런 걸 보여줬습니다. 뭔 클래스? 천사한테 쿠가 순환이구만 완전히. 그리고 앞에 있는 애들은 아무 소용이 없었다. 쿠가 아니죠? 너 누구지? 카이죠? 쿠인가? 이름을 모르겠어 갑자기. 음, 뮤는 아니고 썸 카이죠, 카이. 쿠는 누구였지? 아, 얘가, 얘가 쿠지? 어, 정신없고요. 꼭 정신 있어야 되나? 울슈레 떡칠하는데 정신이 무슨 필요가 있어? 자, 울슈레 쇼케이스 제대로 한번 해봤습니다. 황수까지 당한 건 좀 심했다 뭐 이런 느낌이 들긴 하지만 순간 천사한테 앞에 있는 애들이 픽픽 쓰러져서 당황했다고. 자, 경험치는 뭐 필요 없는데 받아주죠. 죽음의 행진곡 초극난도 뭐 아무것도 없죠. 그럼 여긴 정상적인 판일 거야. 그러면 속도 빠르게 앞에 가서 막아줄 놈 필요하고, 요 중에 일단 냥 콤보가 있어야 돼. 돈이 없어. 롱넥 하나 꼽아주고, 그리고 슈퍼 레어 들어가서 달리기 빠른 놈 하나 꼽아주고, 달리기 또 빠른 놈 하나 꼽아주고, 그리고 올슐에 들어가서 냥돌이 하나 꼽아주고, 그란돈 필요 없죠. 메이, 매즈가 안 들으니까. 아, 황수가 좋긴 좋은데 황수, 황수 씁시다. 근데 황수를 제가 아끼는 경향이 있는데, 제가 황수를 안 쓰면은 사람들이 황수가 안 좋, 안 좋아서 안 쓰는 줄 알기 때문에 씁시다. 좀 미안해서 안, 사실, 아, 미안해서 안 쓰는 것도 있기도 하고, 근데 흑타냥, 달타냥은 speedrun deck에 들어있어서 맨날 봐가지고, 또 그거에 비하면 흑타마랑 황수 좀 일부러 자주 꺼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제 마음은 저도 잘 모르겠고, 그 다음에 에이리언 좀비 엄강인데 아무래도 맷집이 낫겠죠.
배틀그라운드가 이게 좀 미덥지가 않은데 생, 생존력이 좋아서 한번 믿어볼게. 어디 갔어? 야, 카이야? 카이 어디 갔죠? 튀었나? 여름이 끝나가서 튀었나? 못 찾겠어. 왜 이렇게 앞에 앞에 있어? 카이 있고, 음, 그 다음에 누가 좋을까요? 천사대왕도 있고, 아니면 사골 미친듯이 먼 데서 원범으로 패는 게 불가능하죠. 걔, 걔가 더 미친듯이 멀지. 그냥 맞고 패자. 맞고 팰 때 좋은 거는 초비도 좋지만, 음, 맞고 팰 때 좋은 건 사실 흑탄양을 넣어야 돼요. 네, 그러지 않도록 할게요. 맨날 보니까. 자, 보라색 만났어. 가자. 물음표의 정체를 밝히러 가봅시다. 아, 미친, 죄송합니다. 와, 깜짝이야. 음, 메탈이 들어가 있네? 메탈이 들어가 있으면 말을 해야지. 처음부터 나와서 다행이지. 경험치 홀라당 날릴 뻔했잖아. 아이고, 이렇게 찾으면 안 찾아지죠? 광란은 귀요미 말고 사실 얘가 확실하거든요? 메탈이 여럿 나오면 어떡하지? 하나는 얘가 확실한데. 그러면 이제 제가 들어갈 자리 없어졌고, 모르겠다. 그냥 갑시다. 안 알려주지롱. 하나 봤는데? 깜짝 놀랐잖아. 자, 중간에 누가 방해를 안 한다면은 망했네? 망했네? 어, 망했어요. 매즈가 필요해. 죽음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똥땡이도 같이 나오네. 미친. 어, 황수가 크리가 터지면 이긴다. 한 마리만 나올 줄 알았지. 아니면 띄엄띄엄 나온다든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음, 뭐 간단하게 깨긴 깨겠네요. 음, 힌트를 줬는데 대비를 충분히 하지 않았다. 너는 기회를 소중히 여기지 않았어. 약간 소우 느낌 나죠? 자, 황수 크리의, 황수 크리 기원 점깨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크리티컬 기원 가자. 넌 여기 멈추냐? 나 이게 궁금하긴 하더라. 안 멈추는군요. 크리티컬 안 터졌고, 아, 이거 얘네가 나와가지고 한 방에 터뜨리지도 못하네. 황수 크리기어는 안 터진다고 합니다. 오 퍼센트가 터지겠냐. 네, 메탈판이었어? 또 낚였어? 와, 요게 쉽지가 않네요. 요게 지금 메탈판이라, 완전 메탈판이라서 어, 요 죽음의 뚱땡이가 지금 문제가 아니라 메탈들이 문제, 뒤에서 그리고 때려주는 것도 심각하고, 아, 그리고 확률, 확률 존만 게임 아니겠습니까? 크리가 안 터지기 때문에 어, 여기다 손을 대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손을 댈 때가 왔어. 아, 일단 레어 캐릭터 중에 쥬라 사우르스, 얘를 레벨을 한 방에 안 죽으려면은 오, 오, 사십팔? 오십팔을 찍으면 돼. 오십팔, 사십팔이 아니라. 그러면 이제 사십을 만들면은 플러스 십팔 하면 오십팔이죠? 그럼 딱 한 방에 살고 체력이 삼십 남나 오십 남나 뭐 그럴 거예요. 그리고 크리티컬 확률 오 퍼센트를 추가로 해방하도록 할게요. 어우, 너무 안 터져가지고 미쳐버릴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돈이 없어가지고 생산 코스트 할인이나 기본 공격력 up 이런 것도 하고 싶은데 체력도 올리면 좋겠죠. 아, 그건 좀 참도록 하고, 너무 세지면 이상하잖아요. 그쵸? 레어 캐릭인데 혼자 싹 쓸고 다니면 안 되잖아. 그 슈퍼 레어 중에 얘도 문제, 얘도 문제, 얘도. 크리를 터뜨릴 수 있는 놈이 많이 필요한데, 고양이 폭풍이 레벨 삼십육부터 체력이 삼만이 넘어가지고 똥땡이한테 한 방을 견딥니다. 하늘에 계신지 제가 딱 삼십육을 만들 수가 있죠. 캐차이 딱 다 썼고, 자, 요 상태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 메탈판이기 때문에 덱은 일단 냥콤보로 확률 올려놓고, 확률 존망게임이라 확률 올려야 돼. 그리고 나머지는 다 메탈 대항인데 이 판이 또 돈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메탈을 막아주는 중요한 애 있잖아요. 삼백육십 원짜리 걔를 못 썼어. 어, 고양이 국수. 메탈 맷집이라서 되게 좋은데 돈이 없어가지고 빼버렸고, 현대 고양이만 알아서 하면 되겠습니다. 혹시 현대 고양이가 없다 그러면은 어, 아무래도 도령 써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 생각이 들고, 나머지는 제가 좋아하는 크리 캐릭터들 이렇게 넣어봤어요. 핵심은 사우루스다. 네가 잘해야 된다.
일단 냥콤보도 천육백 원 못 찍었기 때문에 레벨은 하나 올려놓을게요. 두 개 올려놓을까? 자, 고양이랑 좀 나가주시고, 음, 그리고 이 친구 확률 오 퍼센트 올라간 친구, 그럼 칠 퍼센트 오 퍼센트 하면 십이 퍼센트죠? 열 대 때리면 한 대 이상 때려줘야 된다. 뭐 그런 거고. 자, 저 오천 원 어디다 쓰면 잘 썼다고 소문이 날까요? 오, 터졌어, 터졌어. 역시 확률 좋네. 일단 막아주시고요. 어, 이거 또 터졌어? 그러면은 막간을 이용해서 돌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터졌어? 미친네? 이제 천사포는 아무 때나 쏘도록 하고요. 일단 막아놨으면은 이제 돈 좀 모으죠. 아, 그리고 얘는 뽑아야지. 크리를 터트려야 되기 때문에. 야, 팽이야? 너 뒤에서 멈춰있으면 안 된다? 한 대를 버티긴 버티는데 다가가질 못하면 의미가 없잖아. 죽여줘. 얘는 죽여줘야지. 네, 못 죽였고요. 개트롤이었고. 야, 주라야, 너라도. 아, 믿을 놈 하나도 없네, 진짜. 한 번 더 칠게요. 재수가 좋았기 때문에 누군지 터트렸고, 오케이. 둘 보냈고, 살아있죠? 이게 중요해. 한 번 견뎌야 돼요. 근데 이거 매제가 걸려가지고 꼼짝 말았네. 오케이, 어쨌든 됐고, 막간을 이용해서 딜 해주고 있고요. 다시 쿨 차고 있고. 아, 확률 좋은 만큼 확률 잘 나오네요, 이번에. 더럽게 안 터져가지고 미쳐버리는 줄 알았는데. 자, 이제 풀 전력으로 가죠. 풀 전력으로 가자 이 말이야. 얘네들도 혹시 인사해줄 수 있을지 모르니까 이거는 어차피 천사포니까 계속 죽은 뚱땡이나 공략해 주시고 십 퍼센트씩 십 퍼센트씩. 일단 크리가 터졌는데 약한 게 터졌네요. 소바가 터져야 되는데 소바 죽어버렸고, 소바가 터져버려야 되는데 다른 의미로 터졌어요. 음, 대갈통이 터졌다 이 말이야. 오케이, 그래도 크리 잘 터지고 있고, 어, 크리 up 냥 콤보가 좋네. 한 번만 더 터지면은, 아, 요 앞에 있는 놈은 좀 눈에 가신데? 그래, 넌 없어지고, 여기서 한 번만 더 터지면은, 아이고야, 아, 느려졌다. 느려지면 안 돼. 느려지면 안 돼. 아, 주라한테 맞았는데, 주라한테 맞으면 꽤나 세게 맞은 건데? 거의 이천, 이천 넘게 맞은 건데? 안 죽네? 야, 너 뭐하냐, 뒤에서 태풍아. 오케이, 다 터졌, 안 터졌네? 요거는 또 날려주시고, 지금 히트백 됐죠? 이거 부르부르 떨다가 한번 퇴하면은 퇴하면은 오케이. 얘 나갈 필요도 없이. 아, 운빨 좋네. 역시 확률 운빨 게임. 아, 좀 본능에 손을 대가지고 살짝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었어. 너무 안 터지는 거야. 물론 지금도 다 깬 건 아닙니다. 깰 거라는 확신이 있을 뿐이지. 혹시 알아? 저 메탈 물개한테 더럽게 안 터져고 쟤한테 죽을지? 충분히 가능해요. 이게 워낙 확률 이상해가지고 터질 땐 미친듯이 터지고 안 터질 땐 미친듯이 안 터지고, 또 쟤 부르르 쾅 하면은 요 얘 나가가지고 어? 잘 터지는데? 미친듯이 터지는데? 얘는 한 방 버틸 수 있는 애니까 미리 나가고, 미친듯이 터지는데? 요거는 천사포니까 그냥 쏘고, 히트백 두 번 됐죠? 멈춰놓고 인사 한번 해보자. 원래 요, 얘가 절, 귀염이 절대 인사 못하거든요? 인사 성공. 원래는 인사를 못하는데 요번에 성공을 했다 이 말이야. 오늘 운이 좋다. 히트팩 타이밍이 기가 막히게 맞아가지고 인사를 했어요. 야, 캐리 터트려야지, 터트려야지. 오케이. 근데 태풍의 크리는 좀 살짝 약에 부르르 하고 쏘면은 나갈게요. 얘는 한, 한 방을 못 견디기 때문에 아무 때나 나갈 수가 없어. 어, 쥬라가 그리고 미친듯이 터트리고 있는데? 쐈으면 걸어 나가시고 멈추시고. 아, 여기 좀 아쉬운데 소바야! 아, 죽였고요. 이것이 운빨 존망 게임이다. 음, 아무도 안 나오죠? 그럼 뭐 막고 있는데 뭐, 뭐 내일 필요 있나? 안 죽었어. 쥬라한테 맞아 죽었니 너? 환장하시겠군요. 누구한테 죽은 거야 도대체? 아, 너라도 넘어가야지. 이거 다시 일어난다. 노답인데? 죽였어야지. 성출 백이십만? 실합니까? 모르겠다. 자, 최대한 당겨놓고 어떻게 되는지 미래는 모르는 것 이러고 있읍시다. 음, 되게 열심히 망치로 두들기다 보면은 성이 터지겠네. 어, 금방 죽네. 한번 죽은 놈은 체력이 반띵이 되나? 왜 이렇게 금방 죽지? 하여튼 이게 안 죽어서 좀 당황을 했는데 다행히 후대머신이랑 뭐 하드 캐리 해버렸네. 그리고 크리가 미친듯이 잘 터졌어. 아까는 미친듯이 안 터지더니 본능 괜히 깨웠나? 어, 아님, 아니 본능이랑 양콤보 힘이겠죠.
본능 괜히 깨웠을 리는 없고, 아니, 살짝 이게 또 오버파워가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살짝 불안함이 있긴 한데 할 수 없죠. 다 깨워버렸는데 어떻게. 이제 확률 존망 게임은 어느 정도 벗어날 수 있겠다. 크리업에다가 쥬라 십이 퍼센트 정도면 미친듯이 터지는군요. 자, 고양이 스톤 제삼 형태 한번 가볼까요? 파워업에 고양이 스톤이 레어겠죠? 스톰 일가족이니까. 돌덩이. 여긴 콜라보로 와버렸는데? 이쯤인가 그럼? 고양이 스톤이면은 클리너잖아. 오케이. 진화하려면 어떻게 될까? 고양이 거북카. 어, 클리너 나름 귀여웠는데 이건 얼굴이 없어져 버렸네? 타겟을 향해 일직선으로 날아가는 최신의 에이아이를 탑재한 자동차, 자동차였어? 무인운전을 실현하고자 테스트 운전 중 자동차 바디는 변경 예정. 파동에 의한 데미지를 받지 않는다. 다 똑같은데요. 이거는 스펙을 확인해 봐야겠군요. 어, 뭐 해, 할 만한 곳이 또 여기밖에 없죠? 나중에 제대로 확인하도록 하고, 음, 눈에 확 띄겠네 일단. 음, 눈에 확 띄어. 고양이 거북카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냥코에서 스펙 확인하죠. 확인, 스펙 어디서 확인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꽤나 많은데, 배틀, 어, 약간 무슨 슈퍼마리오 느낌 나는데? 배틀펫, 아, 배틀캐츠 다시 디비 닷컴 거기 가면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이 빨리 얘를 찾아보자. 거북이를. 얘가 레어죠. 일어날 생각 전혀 안 하고요. 누군가 나와가지고 고치려고 노력은 하고 있네. 열심히 고치려고 노력은 하고 있군요. 노는 게 아니었어. 거북이를 찾아보자. 거북이 그림이라서 되게 찾기 쉬울 줄, 어, 눈에 확 띄네 그냥. 일단 눈에는 확 띄는군요. 확. 돌 쓰러졌고. 자, 그 전에 체력이 육만 팔천이었는데 체력이 십만 이천. 이건 무조건 활용도 있다. 속도가 이십오에서 삼십오. 대박이네. 이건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대박 업그레이드인데요. 뭐 디피에스는 똑같고, 그런데 뭐 딴 건 속, 생산 속도 뭐 이런 건 다 똑같고요. 그냥 체력이 십만이, 십만 이천이 됐다. 속도가 이십오에서 삼십오로 늘어났다. 그걸로 끝난 거죠. 끝났네.
자, 다 꺼지시고요. 아이고, 천속도네. 자, 오늘 활약한 친구들이랑 같이 나가가지고 쿵 하면 얘네들이 다시 달릴 거 아니에요? 달려보자. 쿵 하고 다시 달려보자 이거죠. 이게 오 분에 한 번씩이죠? 제 공격 속도가 이백육십육 초야. 그럼 육, 오, 삼십오 분 안 되네요. 육, 사, 이십사. 사 분 이십육 초. 또 달리고. 자, 이걸 죽일 수 있을 것이냐? 빵! 야, 갓캐네. 블랙쿠마도 잡습니다. 한방 공격력이 팔천오백이기 때문에 블랙쿠마를 자주 잡을 수 있는 갓캐였다. 아이고, 얘 레벨 육 올랐더니 그냥 미친듯이 저기서 성을 다 때려부시네 혼자서. 오버였고. 근데 혼자 다 잡는데? 너 그렇게 셌냐 원래? 음, 과하게 세가지고 깜짝 놀랐네. 어쨌든 엄청나게 업그레이드된 모양은 솔직히 옛날 모양이 좀 더 정이 가긴 하는데 그래도 엄청나게 업그레이드된 이거 뭐야고? 고양이 거북이? 어, 자동차, 자동차 거북이? 뭐 하여튼 이름이 뭔지 모르겠네. 업그레이드까지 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